부정맥에 좋은 음식 열 가지. 안녕하세요. 앤드류김입니다. 부정맥은 심장의 정상적인 신호 전달 과정에 이상이 있을 때 발생하는 심방세동, 심방빈맥, 심실세동 등의 심전도 이상을 의미합니다. 이는 심장의 맥박 조절 기능에 영향을 주어 심혈관 질환과 관련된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부정맥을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식단 조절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번 시간에는 부정맥에 좋은 음식 열 가지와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일. 양파. 첫째, 양파에는 퀘르세틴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퀘르세틴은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켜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부정맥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 양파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고혈압은 부정맥의 원인 중 하나이므로 양파를 섭취하여 칼륨을 충분히 공급받으면 혈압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양파에는 알리신이라는 활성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알리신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심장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데 도움을 주고 부정맥의 발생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양파에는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부정맥은 염증이 발생하는 상태일 수 있으며 양파의 항염증 작용은 이러한 염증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양파에는 식이섬유와 크롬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혈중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크롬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이는 동맥경화와 관련된 부정맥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아보카도. 첫째로, 아보카도에는 단일 불포화 지방인 오메가쓰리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심장 건강을 촉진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부정맥은 심장 기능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므로 오메가쓰리가 부정맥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로, 아보카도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고혈압은 부정맥의 원인 중 하나이므로 아보카도를 섭취하여 칼륨을 충분히 공급받으면 혈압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로, 아보카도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혈당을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동맥경화와 관련된 부정맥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로, 아보카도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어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혈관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부정맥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아보카도에는 마그네슘과 폴라테이스 등의 영양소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심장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조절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며 폴라테이스는 심장 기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삼. 블루베리. 첫째로 블루베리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은 혈관벽을 강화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심장 건강을 촉진하고 부정맥의 발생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로 블루베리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혈당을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동맥경화와 관련된 부정맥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로 블루베리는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블루베리에는 비타민씨와 비타민 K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씨는 혈관 벽을 강화하고 혈액 응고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며 비타민 K는 혈액 응고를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정상적인 혈액순환을 유지하고 부정맥의 발생 가능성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넷째로 블루베리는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혈압은 부정맥의 원인 중 하나이므로 블루베리를 섭취하여 혈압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블루베리에는 폴라테이스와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폴라테이스는 심장 기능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며 마그네슘은 심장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 고구마. 첫째로 고구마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칼륨은 심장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심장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조절하여 정상적인 심박 및 심실의 작동을 도와줍니다. 이는 부정맥의 예방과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로 고구마에는 비타민 비식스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비식스는 혈액 내 호모시스테인 농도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 이는 고혈압과 관련된 부정맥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셋째로 고구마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혈당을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동맥경화와 관련된 부정맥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로 고구마에는 항산화 물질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여 셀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 이는 심장 건강을 촉진하고 부정맥의 발생 가능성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구마는 저지방이고 콜레스테롤이 낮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방과 콜레스테롤의 섭취를 제한하는 것은 심혈관 질환과 관련된 부정맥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 연어, 고등어, 호두 같은 오메가삼 지방산 함유 식품. 오메가삼 지방산은 부정맥에 좋은 이유가 다양합니다. 첫째로 오메가삼 지방산은 심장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부정맥은 심장의 전기신호나 심장 박동의 규칙성에 이상이 있는 상태를 말하는데 오메가삼 지방산은 심장 리듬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로 오메가삼 지방산은 염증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만약 부정맥이 염증으로 인해 발생한다면 오메가삼 지방산은 염증을 억제하여 부정맥의 발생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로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액의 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충분한 혈액 공급은 심장과 혈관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이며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의 유동성을 향상시켜 부정맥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넷째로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고혈압은 부정맥의 위험 요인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관을 보호하여 부정맥의 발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청 지질 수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지나친 콜레스테롤 및 중성지방 수치는 심혈관 질환 및 부정맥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지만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중성지방을 감소시켜 부정맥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육. 시금치. 첫째로 시금치는 칼륨의 풍부한 원료입니다. 칼륨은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부정맥은 심장의 전기신호나 심장 박동의 규칙성에 이상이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시금치의 칼륨 함량은 심장 리듬을 조절하고 부정맥의 발생 가능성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로 시금치는 염증을 감소시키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부정맥이 염증으로 인해 발생한다면 시금치의 항염증 효과는 부정맥의 발생 가능성을 낮출 수 있습니다. 셋째로 시금치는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소화 시스템을 원활하게 돕고 혈당 조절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고혈당은 부정맥의 위험 요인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시금치의 식이섬유 함량은 혈당 조절을 돕고 부정맥의 발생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시금치는 비타민 K의 풍부한 원료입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에 관여하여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혈액 응고의 이상은 부정맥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으며 시금치의 비타민 K 함량은 혈관 건강을 보호하고 부정맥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금치는 다양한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항산화 물질은 자유 라디칼과 같은 유해한 화학 물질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시금치의 항산화 물질은 심혈관 질환 및 부정맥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칠. 토마토. 첫째로 토마토는 칼륨의 풍부한 원료입니다.
칼륨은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부정맥은 심장의 전기 신호나 심장 박동의 규칙성에 이상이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토마토의 칼륨 함량은 심장 리듬을 조절하고 부정맥의 발생 가능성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로 토마토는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소화 시스템을 원활하게 돕고 혈당 조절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고혈당은 부정맥의 위험 요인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토마토의 식이섬유 함량은 혈당 조절을 돕고 부정맥의 발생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로 토마토는 리코페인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리코페인은 자유 라디칼과 같은 유해한 화학 물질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과 관련된 부정맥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는 비타민씨와 비타민 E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씨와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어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부정맥의 발생 가능성을 낮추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또한 낮은 칼로리로 알려져 있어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면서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비만은 부정맥의 위험 요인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토마토는 건강한 식단에 포함되어 이러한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팔. 아몬드. 첫째로 아몬드에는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데 부정맥은 심장의 전기신호나 심장 박동의 규칙성에 이상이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아몬드의 마그네슘 함량은 심장 리듬을 조절하고 부정맥의 발생 가능성을 낮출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로 아몬드는 건강한 지방인 단일 불포화 지방과 오메가삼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과 오메가삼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을 촉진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염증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 요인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이를 관리하여 부정맥의 발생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로 아몬드는 식이섬유와 식물 스테롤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소화를 원활하게 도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데 고혈당은 부정맥의 위험 요인 중 하나입니다. 또한 식물 스테롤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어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아몬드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어 심혈관 건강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항산화 작용은 자유 라디칼과 같은 유해한 화학 물질로부터 신체를 보호하고 부정맥의 발생 가능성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몬드는 건강한 간 기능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간은 몸 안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며 부정맥과 관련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기 위해 건강한 간 기능은 중요합니다.
아몬드의 영양소는 간 기능을 지원하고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구. 플레인 요거트. 첫째로 플레인 요거트에는 우수한 탄닌 함량이 있습니다. 탄닌은 혈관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이 개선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부정맥의 발생 가능성을 낮추고 심장 건강을 촉진할 수 있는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플레인 요거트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칼륨은 심장 근육을 강화하고 심장의 전기 신호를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부정맥은 심장의 전기 신호나 심장 박동의 규칙성에 이상이 있는 상태를 의미하는데 플레인 요거트의 칼륨 함량은 심장 기능을 개선하고 부정맥의 발생 가능성을 줄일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로 플레인 요거트는 건강한 지방인 단일 불포화 지방과 오메가삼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과 오메가삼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을 촉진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염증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 요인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플레인 요거트의 지방 함량은 염증을 관리하여 부정맥의 발생 가능성을 줄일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플레인 요거트에는 프로바이오틱스인 유산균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유산균은 소화 시스템의 균형을 유지하고 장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장 건강은 영양소 흡수와 면역 체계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부정맥과 관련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기 위해 중요합니다. 따라서 플레인 요거트의 유산균 함량은 장 건강을 지원하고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플레인 요거트는 비타민 비십이와 칼슘 등의 영양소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비십이는 신경 기능을 개선하고 혈액 생성에 도움을 주는데 신경 기능의 안정성과 정상적인 혈액순환은 부정맥 예방과 관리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한 칼슘은 심근 수축에 필요한 요소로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십. 당근. 첫째로 당근은 칼륨과 마그네슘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칼륨은 심장 근육을 강화하고 심장의 전기 신호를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심장은 정상적인 전기 신호에 따라 규칙적인 박동을 유지해야 하는데 당근 속의 칼륨은 심장 기능을 개선하고 부정맥의 발생 가능성을 줄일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심장의 신경 전달 물질에 영향을 주어 심장 리듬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부정맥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식물성 항산화 물질로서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항산화 작용은 심혈관 건강을 촉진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데 염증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 요인 중 하나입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 함량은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고 부정맥의 발생 가능성을 낮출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로 당근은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하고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장 건강은 영양소 흡수와 면역체계에 영향을 주며 부정맥과 관련된 심혈관 질환의 예방에 중요합니다. 당근의 식이섬유 함량은 장 건강을 지원하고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당근에는 비타민씨와 비타민 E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씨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비타민 E는 콜레스테롤 산화를 예방하여 혈관 벽의 손상을 줄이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당근의 비타민씨와 비타민 E 함량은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고 부정맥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부정맥 예방과 관리를 위해서는 위에서 언급한 음식들을 적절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파, 아보카도, 블루베리, 고구마, 오메가삼 지방산 함유식품, 시금치, 토마토, 아몬드, 플레인 요거트, 당근은 부정맥 예방에 효과적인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으며 심장 건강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음식물만으로 부정맥을 완전히 예방하거나 치료할 수는 없으므로 정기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 흡연과 음주의 제한 등 종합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부정맥 예방을 위해 음식뿐만 아니라 종합적인 건강관리에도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하며 의사와의 상담을 통해 적절한 식단 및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음식을 드시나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